고도의 전기 품질이 요구되는 현대사회. 예기치 못한 정전사고는 막대한 경제적 손실과 거센 고객 민원을 발생시키므로 전력 공급의 신뢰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한우테크는 우수한 전력 설비 진단과 철저한 예방 점검으로 대한민국의 전력 설비 유지보수를 선도합니다. 전력 설비 진단 분야에서 이십 년 이상 축적된 기술 노하우와 숙련된 전문가들을 보유하고 있는 한우테크는 정확한 진단과 고객 신뢰를 바탕으로 최적의 전력 진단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나아가 최근에는 최첨단 진단 장비를 활용한 전력설비 토탈 솔루션 제공을 기치로 전력설비 상태 진단과 설비 점검에 대한 효율적인 관리 방안을 제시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명실상부한 전력설비 유지보수 전문기업으로서 구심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기 위해 전력설비 진단 분야에서도 아이씨티 융합 신기술을 적용한 응용장비 연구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설비 진단 분야에서 세계적인 추세인 온라인 모니터링 시스템을 도입해 설비 예방 진단 분야에도 집중하고 있으며, 이 밖에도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원스톱 inspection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으며 PD진단, PD 모니터링 시스템, 스마트 알에프아이디 시스템 등의 신기술을 적용해 안전사고 예방과 점검의 효율성을 증대시키기 위한 노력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기 설비의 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설비의 효율적인 진단과 점검, 그리고 적기 보수가 필요합니다. 우리 한우테크에서는 전기 설비의 세부적인 점검, 진단 방법과 적합한 보수 방안 등을 제시하여 사고 발생을 제로화함으로써 전력 품질 향상에 기여하도록 여러분의 베스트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우수한 전력설비 진단 기술로 앞서가는 기업, 고객 신뢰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베스트 파트너, 바로 한우테크입니다.